이번에는 한번 체크리스트 봉투를 접어볼 거예요. 음, 이거 샘플용이라고 이렇게 적어놨고요. 에이포 용지로 접은 상태고, 이렇게 에이포 용지니까 직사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살짝 떡메 구구 사이즈로 접은, 아, 정사각형으로 접은 사이즈랑은 달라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네, 그러면은 이번엔 진짜 wrapping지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면 wrapping지로 공롱이 언니께서 교환할 때 주신 이 wrapping지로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면이 바깥으로 나오게 할 거고, 이 면은 안쪽으로 들어가게, 들어가게 할 거예요. 네, 그러면 일단 안쪽으로 들어갈 면을, 어, 이제 보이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절대 안 되고, 이렇게 세로로 저, 꼭 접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꼭 완전 꾹 눌러서 접으실 필요는 없고, 여기서는 이렇게 꾹 접으실 필요 없고, 그냥 살짝 선만 그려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돌려서 이렇게 선에 맞추게. 저는 선에 <laughs> 잘 못 맞춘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조금, 네, 이렇게 원래 이렇게 있었고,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줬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 요 라인에다가 딱 맞춰서 접어주세요. 솔직히 직사각형으로 점, 체크리스트 접는 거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뭔가 신기했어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은, 아이고, 접어주셨으면 이제 여기 부분을 여기로 이렇게 맞게 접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그러시면 이렇게 됐잖아요. 네, 이제 요 마지막 단계인데요. 이제 요 부분을 요, 여기 사이로 쏙 집어넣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쏙 집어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다 접었는데 여기다가 뭐 원하시면 적어도 되지만 이렇게 여기 어, 단면, 단면 wrapping지는 여기 안에다가 편지를 써서 만약에 펜팔 할 때나 누구 편지 써서 줄 때 써주시면 좋고요. 어, 여기다, 여기 한쪽에다가는 뭐 교환 물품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아예 풀칠해버려서 그래서 여기에다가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삐져나올 수 있겠지만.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어, 체크리스트 봉투 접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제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바이.